오늘 보여드릴 원룸은 저기 대구공항에서 많이 가까운 공항 캐슬, 공항 K캐슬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입구 쪽에 이렇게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 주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이 설치되어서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약간 오래된 스타일의 어떤 가구와 구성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창으로 보면 바깥에 이렇게 환한 어떤 view와 채광을 확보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으로 보면 이렇게 네, 욕실이 준비되어 있고, 네, 욕실 쪽에서 방을 보면 이런 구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네, 거실에서 욕실을 보면, 주방을 보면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네, 200에 25만원. 네. 그리고 여기는 난방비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기세 난방비가 포함되어 있어서 네, 저렴하게 또 실속 있게 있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빈방.co.kr에서 공항 K캐슬로 검색하시면 예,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